축하드립니다. 또 우리 졸업생들 축하를 위해서 만장하신 우리 학부형 여러분들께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종정 예하 큰 스님을 비롯해서 우리 총무원장님 또 대덕 스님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보니까 또 아름다운 예복을 입고 우리 함께 하신 합창단 여러분들도 오랜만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모친께서 60년 전쯤부터 대한불교 천태종 구인사에서 큰 기도를 늘 드린 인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총장 재임 중에 우리 중창조이신 상월 원각 대조사님 탄신법회가 구인사에서 열렸을 때 그때도 축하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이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 종립 천태종 종립대학인 금강대학교 졸업식에서 또 이렇게 축사를 드릴 수 있는 영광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금강대학교는 여기 만장하신 여러분들 익히 잘 아시다시피 대한불교 천태종에서 설립한 종립대학입니다. 또 우리 여러분 신도님들 덕분에, 우리 종단 덕분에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등록금 없는 대학의 학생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대한불교 천태종에서 여러분들의 학업에 열과 성을 다하고 지도, 지지해주고 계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대학교 총장 취임사에서 선한 인재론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똑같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너무 갈기갈기 찢어지고 또 갈라치기 하는 각박한 세상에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경제적으로는 세계 10대 경제대국입니다.
인구 5천만 이상 국가 중에서 국민소득 3만 불을 달성한 7번째 나라입니다. 그만큼 우리 선조들이 열과성으로 산업화를 이룩하였고 그 산업화의 기반 위에서 이제 민주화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 사회에는 평화와 안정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이 선한 인재로서 이제 금강대학의 교훈을 모범 삼아서 여러분들이 사회로 나갔을 때 그 선한 인재상을 구현한다면 우리 사회가 보다 밝은 선한 사람들의 공동체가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아직도 국민소득 3만 불의 나라라고 하지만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빈곤과 기아에서 허덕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금강대학교에서 무료 장학금이죠. 수업을 하는 큰 혜택을 누렸습니다. 지금 아직 여러분들은 어린 학생들입니다. 여전히. 그러나 여러분들이 30대, 40대, 50대가 되었을 때는 여러분들이 우리 사회로부터 받은 그 혜택을 사회에 다시 환원함으로써 우리 사회가 더 좋은, 더 훌륭한 선한 사람들의 공동체가 될 수 있으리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10년, 20년, 30년 후에 대한민국의 선한 사람들의 공동체의 주체가 되어주기를 저는 바람하지 않습니다. 또 우리 금강대학교는 대한민국 대학에서 유일하게 해외 유수의 대학에서 수학을 할 경우에 또한 그 학비까지 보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세계는 지구촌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매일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인터넷은 국경을 초월한 인터넷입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세계 속의 금강인으로서 자라나서 세계를 향한 여러분들의 포부를 펼쳐주기를 바랍니다. 그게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제가 두바이 하얏트 호텔 국수식당에 갔더니 한국인이 종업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왔다고 반갑다고 김치를 꽃배기로 줬습니다. 또 제가 싱가포르 국립대학의 개교, 싱가포르 국립대학이 아니라 미국에서, 우리나라는 하버드 대학을 여러분들 다 아실 텐데 예일 대학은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미국에서는 하버드보다 미국 사람들은 예일 대학을 더 중요히 여깁니다.
그러니까 우리 금강대학교처럼 소수 정예입니다. 하버드 대학은 대량 입학해서 대량 생산, 그야말로 자본주의적 양식이라면 예일대학은 소수 정예 입학을 하는데 그 예일대학에서 세계 최초로 싱가포르 국립대학의 캠퍼스를 마련했습니다. 그 물론 싱가포르 국립대학 안에 있는 대학이지만 이거는 완전히 독립된 대학입니다. 예일 싱가포르 대학 캠퍼스입니다. 독립된 대학입니다. 거기에 갔는데 저를 그 개교 기념식에 제가 갔어요. 저를 안내하는 사람이 뜻밖에도 한국인 여직원이었습니다. 그래서 특이해서 어떻게 왔느냐 물었더니 자기는 미국에서 유학을 해서 대학을 졸업했는데 전 세계에 나는 광고를 보고 싱가포르 좋은 국립대학이 좋은 대학인데 여기에서 직원을 뽑는다고 해서 자기가 지원해서 평생 가보지도 못한 싱가포르 대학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우수한 학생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대학을 졸업하고 세계 유수의 대학에서 공부를 한다면 이제 다시 환원을 해서 후배들을 위해서 금강대학교 교수님도 될 수 있고 또 우리 사회의 어두운 곳을 밝게 비추는 우리 사회의 지도자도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졸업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내빈들께서는 정확히 잘 모르실 텐데 우리 총장님 옷은, 총장님은 경영학 전공이시죠? 이 대학에는 박사학위를 받으면 전공별로 색깔이 다 다릅니다. 전공별. 저는 이 붉은색은 법학, 제가 법학 박사이기 때문에 법학을 받고 또 교수님들 중심으로 해서 대학에서 이런 가장 중요한 졸업식, 입학식 때는 이런 가운 예복을 입고 오는데 이 예복은 자기가 박사학위를 받은 대학의 예복입니다. 그래서 다 다릅니다. 저는 참고로 파리 소르본느 대학에서 법학 박사를 했기 때문에 그 대학의 예복이에요. 잘 모르셨죠? 다들 대학에는 오면 이제 단상에 앉으시는 총장님, 학장님들 옷이 색깔이 다 다르고 옷 모양도 다 다릅니다. 그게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우리 졸업생 여러분들 정말 눈이 또록또록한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 금강대학에서 지향하는 불교 종립대학에서 지향하는 그런 선을 늘 행하시고 무실역행 행동으로 옮기시고 또 한국이라는 나라에 한정하지 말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세계를 향해서 포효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